우리 수요 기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우리 삶과 신앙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창세기의 중심 인물 중 한 명인 아브라함의 기도에 대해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아브라함 하면 무엇을 생각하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죠. 그리고 실제로 창세기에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불릴 만한 놀라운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믿음으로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실 땅으로 나아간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여주신 땅이 아니라 보여주실 땅으로 무작정 그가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겁니다. 대단한 믿음이죠. 자, 그 다음으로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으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시험, 테스트를 믿음으로 통과한 거죠. 자, 이것도 정말 대단한 믿음입니다. 이 두 이야기는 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는 이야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저는 아브라함이 참으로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 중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심판 앞에 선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한 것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방금 읽었지만 이 기도가 놀라운 이유는요, 아브라함이 자신과 아무 상관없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멈춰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점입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필사적으로요. 오늘 본문 곳곳에서 이런 아브라함의 마음이 우리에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기 일이나 가족 일도 아닌데 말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기도가 더 놀라운 것은요, 심판을 심각하게 생각하셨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계속 바꾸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계속 기도하자 하나님이 계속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시고 번복해 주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요, 기도의 삶을 사모하고 누리는 자들에게 시사하는 메시지가 참 많은 기도의 이야기입니다. 더불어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기도자 사이의 관계에 대해 매우 귀한 도전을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기도할 수 있는데 시리즈의 두 번째 말씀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 무엇을 배우게 됩니다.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 어떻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자, 첫 번째로 아브라함의 기도는요, 우리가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음을, 진실하게 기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오늘 본문의 기도에서요, 아브라함이 끈질기게 하나님과 bargaining, 곧 흥정을 한 것에 큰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십 명으로 시작했다가 결국에는 열 명에 이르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요, 사실 이 끈질긴 기도보다 본문에서 더 충격적인 부분은요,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든 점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같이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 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자, 제가 왜 가르치려고 드는 기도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시죠? 지금 아브라함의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아니, 죄악이 심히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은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악인들 때문에 의인들까지 함께 멸하시는 분입니까? 그건 아니죠. 제가 알고 경험한 하나님은 만약 그 성 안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그들을 위해서라도 그 성을 용서하시는 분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대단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창세기는요, 여기서 더 나가서 어떻게 보면 솔직하고 어떻게 보면 간이 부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같이 이십오 절의 말씀을 읽을까요? 같이 읽죠. 시작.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도 되는 겁니까? 여기 개역개정은 두 번 연속으로 이렇게 하심은 부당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의 의미를 좀 더 살리면 사실은 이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명성에 거룩에 누가 된다는 겁니다. 자, 저는 이쯤에서요, 솔직히 아브라함의 담대한 기도보다 이런 기도를 들어주시고 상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더 놀랍게 여겨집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그래서 저는 창세기 십팔 장에 등장한 아브라함의 기도가요, 어떻게 보면 담대하고 어떻게 보면 매우 솔직한 기도라고 생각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예의 차리지 말고 위장하지 말고 솔직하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의 초기 기록인 창세기의 기도 이야기 때부터 장려되고 허용된 기독교의 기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이후 구약 성경의 기도문들을 보면요, 담대하고 진실한 기도가 수두룩하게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은요, 얍복나루에서 감히 하나님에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가실 수 없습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꺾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는요, 십계명을 받아오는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든 패역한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가 차서 진노하시려고 심판하시려고 하자 모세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애굽 사람들이 당신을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자기 백성을 산으로 데리고 가서 다 죽였다고 말하게 하시렵니까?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뜻을 돌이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 당돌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십니다. 이외에도 선지자 엘리야는요, 로뎀나무 아래에서 힘들어 죽겠다고, 더 이상 외로운 선지자의 삶 감당 못하겠다고 저를 이만 데려가 주십시오라고 당돌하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 기도를 들으시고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에게 구운 떡과 마실 물을 주십니다. 시편을 보십시오. 솔직하다 못해 심하다 할 정도로 하나님께 따지며 탄식하는 기도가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날 이대로 버리시냐고, 이렇게 하시려고 그 옛날 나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냐고, 믿지 않는 악인들이 날 보고 비웃는다고, 제발 나를 이대로 두지 마시고 구원의 얼굴을 다시 내게 비춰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이 모든 담대한 기도 뒤에는요, 기본적으로 뭐가 깔려 있습니까? 믿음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담대하면서 솔직한 겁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기도에는 좋은 기도, 나쁜 기도란 없습니다. 단지 진실한 기도, 거짓된 기도가 있을 뿐입니다. 믿음으로 드린 기도와 불신으로 드린 기도가 있을 뿐입니다. 부디 오늘 저녁 우리가 마음 모아 기도할 때 솔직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시지 않으시렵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시라면 저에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지금 너무 지치고 힘듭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데 왜 나는 아직도 이렇게 고생해야 합니까? 제가 아는 당신은 결코 자기 백성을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기도해도 되냐고요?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과 그동안 행하신 일들을 이야기하며 담대하게, 그러나 솔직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 하나님은 이런 자녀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본문의 기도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기도는 우리에게 인격적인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우리의 관심은 이런 아브라함의 당돌한 기도 이후에 하나님이 보이시는 반응입니다. 호통을 치십니까? 아닙니다. 뜻밖에도 아브라함의 담대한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이 반응하십니다. 같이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내가 말한 대로 오십 명의 의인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온 지역을 용서하시겠답니다. 인격적으로 반응하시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들어주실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을 이야기하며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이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나는 당신이 보시기에 티끌이나 재밖에 안 되는 작은 존재이오나 감히 주께 또 아뢰는답니다. 아까 따지던 듯한 그런 기도와는 자세가 사뭇 달라졌죠. 이유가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의인이 오십 명도 안 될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그에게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오십 명에 다섯 명이 부족하다고 멸하실 겁니까? 라고 기도합니다. 바게닝이 시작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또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흥정에서는 이렇게 밀리면 안 되는 건데 하나님은 기도에서는 우리에게 밀려주십니다. 자, 이렇게 사십 명까지 내려간 다음에 다시 아브라함이 기도합니다. 같이 삼십 절 말씀을 읽을까요? 같이 읽죠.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노하지 말고 들어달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열 명까지 내려갈 때 아브라함이 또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자, 보십시오. 처음에는 티끌이나 재와 같은 자라고 하면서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는 노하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부탁합니다. 맨 마지막에는 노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하면서 기도합니다. 정말 흥미롭죠? 이것이 창세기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과정을 보면서요, 기도에 대해 이런 용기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기계적으로 우리의 기도에 반응하시는 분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반응하시는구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 간절하게 달라고 하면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그 반응, 자세를 보시며 인격적으로 반응하시지 기계적으로 반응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에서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마음과 자세로 기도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응답이, 역사가 그때그때마다 다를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왜요? 기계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물론 아브라함은요, 열 명에서 멈췄지만 어느 순간에 이 인격적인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다가 또 이제 그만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하나님이 여기까지다, 이것이 너에게 딱 좋은 것이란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왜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니까요. 여러분, 혹자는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뭐하러 기도하냐고. 하나님이 우리 상황과 형편을 다 아시는데 알아서 주시지 않겠냐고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단언하건대 이렇게 말하는 분들 치고 제가 기도 열심히 하는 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인격적인 기도, 유기적인 기도 관계의 메커니즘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에이, 뭐 내가 장난감 사달라고 해봤자 내 상황과 형편을 제일 잘 아는 부모님이 알아서 사주실 텐데 뭐라고 사달라고 부탁을 해. 그렇게 하면서 어깨도 주물러 드릴 필요도 없고 방 청소를 내가 왜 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관계는요, 인격적이고 건강한 관계는 아닙니다. 다 알지만 부모는 자녀의 간청과 애원을 들으며 거기에 맞게 반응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결코 기계적인 하나님이 아니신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기도가 우리에게 주는 은혜와 도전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기도는 우리에게 중보 기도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자, 아브라함의 기도는요, 우리 기도 생활의 여러 부분에 귀한 도전을 줍니다. 그럼에도 제가 가장 impressive하게 받아들이는 도전은요, 바로 인격적인 하나님께 드린 그의 이 담대하고 솔직한 기도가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 성에 심판받을 영혼들을 위한 기도였다는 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기독교는 성경에 기록된 가장 원시적인 기도에서부터 죽어가는 이웃, 어려운 상황에 처한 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 내 가족과 친구만을 위한 기도가 아닌 죽어가는 다른 영혼들을 위한 기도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입니다. 자, 혹자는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심판 앞에 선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한 것이 결국은 조카인 롯을 위한 것이 아니었냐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타당한 접근입니다. 그런데요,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기도는요, 의인인 롯을 살려달라는 것이 포인트가 아닙니다. 처음에는 악인 때문에 의인도 함께 멸하시려 하십니까? 라고 기도했지만 그의 핵심은요, 의인들을 위해서라도 이 땅을, 이 성을 용서해달라는 겁니다. 같이 이십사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 안에 의인이 쉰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주님께서는 그 성을 기어이 쓸어버리시렵니까? 의인 쉰 명을 보시고서도 그 성을 용서하지 않으시렵니까? 지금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공의보다 사실은 사랑과 은혜를 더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심판 앞에 선 자들을 구하고자 오십 명에서 사십오 명, 사십 명, 다시 삼십 명, 결국 이십 명을 거쳐서 십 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은 창세기 십팔 장에 아브라함의 기도에서부터 이미 죄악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중보하고 희생하는 대속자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나와 가족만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 심판 앞에 선 자들을 위해 용서의 기도를 구하는 기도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기도란 결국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이웃과 주님을 모르는 자들을 위해 사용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이웃 사이에 서는 것이라고. 기도가 뭐라고요? 하나님과 이웃 사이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도한 것이 언제인가요? 아브라함처럼 저렇게 간절히 자신의 일처럼 병든 자, 고통 가운데 있는 자, 팬데믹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위해, 이웃들을 위해 기도한 것이 언제인가요? 여러분, 제 기도를 돌아보면요, 항상 처음에는 가족, 그리고 한국과 뉴욕에 계신 부모님과 장모님, 그리고 나서는 우리 형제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교인들과 재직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참 신기합니다. 나와 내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도 간절하고 진지하지만 주로 교인을 위해, 특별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제 가슴이 참 많이 뜨거워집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몇 번 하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기도는 원래 나 자신만이 아니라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 사용되어야 함을 말입니다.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십자가 대속의 삶처럼 말입니다. 오늘 이 저녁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 가운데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는 자들을 위한 중보기도가 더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 병든 자를 고치시고 상한 심령을 새롭게 하시며 소망을 잃어가는 영혼이 다시 일어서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요, 결국 실패한 기도인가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소돔과 고모라는 결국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유황과 불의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심판 가운데 롯과 그의 가족만큼은 심판을 피해 극적인 구원을 얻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기록한 본문의 단락은요, 이를 마무리하면서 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무엇을 하나님이 생각하셨을까요? 소돔과 고모라의 구원을 위한 용서를 구하는 그 중보기도 아니셨을까요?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우리에게 두 가지 레슨을 주시는 듯합니다. 첫째, 비록 소돔과 고모라는 심판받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변함없이 성취됩니다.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롯과 그 가족을 살리셨고요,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는 죄악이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를 결국 심판하십니다. 둘째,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빚어가셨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은 기도를 통해 빚어집니다. 우리도 오늘 이 저녁 이렇게 아브라함의 기도를 본받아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